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증시 방향이 갈팡질팡합니다. 과연 어디로 갈지 그 누구도 알 수는 없겠지만 경제 소식을 보면서 기름들도 한번 예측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증시는 어디로 갈까요? 지금 코스피는 딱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이천칠백과 이천삼백 그 중간 정도 라인에 있죠. 그리고 미국은 우리보다 조금 더 뜨겁게 상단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와중에 어제 미국에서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고 기준금리 인하, 우리가 기대했던 그 단어를 찾아볼 수 없었기에 어제 미국 증시는 소폭 하락 마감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뉴스가 하나 더 있었죠. 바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요 친구는 서프라이즈를 냈는데요. 하지만 미중 분쟁으로 인한 반도체 수출 제한이 사 분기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며 오히려 주가는 서프라이즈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 외에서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호실적이라는 그런 호재와 중국발 부정적 전망, 이러한 악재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조금 혼란스러운 사실인데 결국은 오늘 저녁 한번 열어봐야겠죠. 미국장에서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고 엔비디아 주가는 어떤 식으로 갈지 우리가 봐야 앞으로의 방향을 예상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다만 여기서 하나의 걱정거리는 내일부터는 미국장이 사실상 사 일간 휴장이나 비슷하기 때문에 또 이럴 때 국룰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미국 휴장일 때는 악재가 갑자기 딱 튀어나왔다가 휴장 끝나면은 호재가 나오기, 과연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한번 걱정 반 기대 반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돈 쉽게 버는 시절 끝났다. 지금 유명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도 여기 다르고 저기 다른 view가 엄청나게 갈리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진짜 지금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중에 한 명인 블랙록은 고금리로 인한 미국의 부채 리스크를 집중하라며 추가적인 증시 하락에 대비하라고 말했습니다. 그 근거는 투자자의 기대는 금리 인하를 외치고 있긴 한데 연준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다는 거, 꿈 깨라 이렇게 말했으며 고금리 장기화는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부채 리스크는 갈수록 커지고 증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런데 또 반대의 시각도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 생각은 다르다며 내년 미국 증시는 낙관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미국 증시는 상당한 지정학적 충격을 흡수한 바 있고 지금 경제는 엄청나게 뜨겁지도 않고 또한 차갑지도 않은, 우리가 이걸 보고 안정적인 골디락스라고 말하죠. 그 골디락스 환경이라고 진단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지금 또 투자들의 설문조사를 하다 보면은 비관적인 생각이 여전히 많다며, 아니 길이 그 비관적인 생각이 많으면 안 좋은 거 아닌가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런데 우리 증시견에 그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모두가 열광할 때 그때가 바로 고점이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봤을 때 이렇게 비관적인 생각이 여전히 많다는 거는 강세장이 아직 끝나지 않음을 말한다 라고 해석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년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보다 십 퍼센트 높은 오천까지 갈 것, 요렇게 전망한다고 합니다. 자, 과연 앞으로 증시는 어떤 식으로 될지, 올라갈지 아니면 떨어질지, 혹은 그냥 지지부진한 박스권을 앞으로 한 일 년 내내 계속 보여줄지, 저길이 또 요즘 고민이 진짜 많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그 생각이, <laughs> 생각이 바뀔 정도로 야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현금 비중 한 조금 챙겨놓고 뭐 십 퍼센트 정도 챙겨놓으면은 뭐 적당하다고 볼 수 있겠죠. 아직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니까요. 그 정도 챙겨놓은 다음 그 다음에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실적이 늘만한 기업, 그 중에서도 안정적인 친구들, 그 친구들을 한 육십 퍼센트 담아놓고 나머지 이제 한 삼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또 평소에 그 야수의 꿈이라는 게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좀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이 정도로 포트폴리오를 한번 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고민해 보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뭐 살짝 호재가 나왔네요. 이스라엘의 전쟁 의지가 강해 보였지만 결국은 인질의 석방을 위해 사 일간의 휴전을 승인했다고 합니다. 다만 완전한 끝은 아니며 인질 교환 후 다시 교전을 이어나가게 된다고 하고, 이스라엘은 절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 최근 들어 전쟁을 멈추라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지 말라 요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의 의지가 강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재건주에 큰 돈이 들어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긴 한데, 하지만 이게 또 잘 마무리가 된다면은, 그리고 또 러시아, 우크라 그것도 뭐 언젠가는 끝나지 않겠습니까? 그때가 된다면은 또 한 번의 큰 시세가 가능하겠죠. 이쪽도 우리가 최소한 관심 종목에는 넣어놓고 째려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다음입니다. 내일부터 청약을 하는 와이바이오로직스. 바이오치고는 데이터가 나쁘지 않게 나왔고, 그래서 공모가는 하단인 구천 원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유안타증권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혹시나 증권사가 있다면 청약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데이터가 나쁜데 청약하는 이유가 뭔가? 일단 최근 들어 공모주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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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보니까 저 기릿은 이 기세를 좀 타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게다가 환매 청구권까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손실 가능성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다만 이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수수료가 무려 삼천 원, 이천 원도 비싼데 삼천 원이나 받는 그 뭐 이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땡아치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쟁률을 잘 보고 혹시나 배정 주식수가 어 이거 잘못하다가는 한 개 받겠다, 그렇다면 우리가 굳이 청약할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이상을 받을 수 있다면 그때 청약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현실판 오징어 게임이 오늘 공개가 됩니다. 넷플릭스가 아예 오징어 게임 판권으로 뽕을 뽑는군요. 현실판 오징어 게임이 오늘 넷플릭스에서 공개가 되고 무려 오십구억 원의 상금을 걸고 한판 승부를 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기대가 되네요. 자, 신기하게도 세트장을 거의 그대로 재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몰입도가 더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하며, 그렇다면 기릿 이거 죽이는 것도 죽이나요? <laughs> 당연히 그럴 리는 없겠죠. 원작처럼 죽이진 않고 다만 탈락을 하게 되면은 특수 조끼에서 잉크가 쭉 나오며 쓰러지도록 연출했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 혹시나 심심하시다면 맥주 한 잔과 함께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조선주 진짜 간다. 자, 왼쪽에 보다시피 조선주가 떨어지는 칼날을 나타내다가 갑자기 거래량 터지는 양봉을 조금씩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신조선가 지수가 십일 개월째 상승하며 과거 조선 부흥기 수준에 근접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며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하이투자증권에서는 내년 상반기는 살짝 쉬어갈 수 있긴 한데 하반기에는 탱커 발주 증가로 다시 기대감을 불태울 수 있다며 조선주의 흐름을 기대하자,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그나저나 이 부분은 참고해야 됩니다. 최근 들어 이제 조선주가 몇 개월 정도 하락한 바 있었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바로 피크아웃 때문이었고, 그러니까 내년 그 다음에 내후년에 실적 좋은 건 맞는데 그 다음에는 어떡할 거냐, 요 이야기가 나왔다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거는 우리가 지금 알 수 없는 부분이고, 혹시나 혹시나 이 상승세가 일, 이 년 더 한다면은 야, 주가는 진짜 화성 한번 가주겠죠. 그런 부분을 우리가 충분히 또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요 친구는 다른 것과 다르게 워낙 사이클이 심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공부하기는 많이 힘든 종목이라는 거 아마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조선에 투자를 한다면 꼼꼼하게 따져보고 진짜 요거 한 삼 년 사 년 더 갈지, 이 사이클, 빅 사이클이 될지 한번 꼼꼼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신고가를 향해 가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가 칠만 이천칠백 원으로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같은 삼성전자 주주인데 슬픔을 느끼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삼성전자 우선주 주주분들이죠. 자, 삼전은 칠만 이천팔백 원으로 나름 팔만 원이 보이는 뭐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어요. 뭐 밑에다가 의자 하나 놓고 그 다음에 까치발 들면은 팔만 원 살짝 보이긴 한데, 하지만 삼성전자 우선주는 아직도 여전히 오만 칠천 원으로 상당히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년 전인가요? 그때 고점, 고점 대비 계산해도 우선주는 무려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고 본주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로 누가 봐도 어 뭐야 이거 우선주가 되게 상태가 안 좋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본주와 우선주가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바로 삼성전자 삼 개년 주주환원 정책이 올해로서 끝나기 때문이고, 그게 도대체 뭔 상관인가 봤더니 바로 주주환원 정책이 뭘까요? 맞습니다. 배당이죠, 배당. 그 배당에 민감한 우선주의 인기가 식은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실제로 특별 배당 기대감이 나올 때 그때 이천이십 년 그때는 우선주가 미친듯이 올라가서 이러다가 삼성전자 본주 뭐 따라잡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까지 나오기도 했었죠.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우선주와 본주 차이가 이렇게 벌어진 이유는 배당이 확실히 줄어서 말 그대로 요즘 실적이 좀 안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줄다 보니까 우선주가 인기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우선주가 많이 괴리가 벌어져 있는데 지금 만약 내가 이걸 산다면 뭘 사야 하나요? 이 고민이 정말 많을 듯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저기리시 고민을 해보니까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삼성전자 우선주 지금은 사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트레이딩을 한다면 모를까 일 년 이상의 반도체 상승 사이클을 보고 내년 겨울까지 내 들고 가겠소, 혹은 팔만전자 오기 전까지는 들고 가겠소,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은 당연히 우선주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근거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배당 때문에 우선주가 하락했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결국 사이클이 돌면 뭐가 올라가죠? 맞습니다. 실적이 올라가죠. 게다가 실적이 올라가면 배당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 배당 기대감이 나오는 삼성전자 우선주 당연히 더 탄력을 받을 수 있겠네요. 또한 평균적으로 우선주랑 본주의 괴리는 십 퍼센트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무려 이십 퍼센트나 넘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는 언젠가 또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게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줄어들어 아마도 어느 순간에는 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이랑 비교하면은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 우선주가 더 많이 올랐네, 요 이야기가 나올 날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기름들 중에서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만약 장기 투자라면은 조금 매도한 다음에 삼성전자 우선주로 넘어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고민해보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부탄가스통 칼로 구멍 no no. 야, 이거 진짜 속았습니다. 부탄가스를 버릴 때 칼로 구멍 내면은 폭발사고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소방청에는 이렇게 구멍 내는 게 잘못된 상식이라며 그러면 어떻게 버리냐? 바로 환기가 가능한 장소에서 가스를 그냥 완전하게 빼내고 그렇게 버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네요. 혹시나 가스가 조금 남아있는 상황에서 칼로 찌르다가는 폭발 사고가 일어날 수 있고 실제로 작년에 스물네 건의 소방차 출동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름들 부탄가스 구멍 뚫는 거는 잘못된 상식이라는 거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다음입니다. 파두가 다시 막 급등하는 모습을 살짝 나타냈습니다. 얼마 전 어닝쇼크로 시장에 충격을 줬던 파두가 오늘은 장중 십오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다시 일조 원을 되찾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무슨 호재가 있나 봤더니 그렇게 뜨거운 호재는 없었습니다. 다만 증권신고서 내용 관련 일 차 소명을 마쳤다 요런 얘기가 나오며 살짝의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다만 이게 뭐 추세를 바꿀 만한 그러한 이야기는 아니겠죠. 아마도 단기 차익을 노리는 단타라고도 볼 수 있을 듯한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은 좀 시끌시끌한 종목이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매수하기는 많이 위험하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해야 될 듯 합니다. 다음입니다. 초록뱀 미디어 상장 폐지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초록뱀 미디어는 전 그룹 회장의 배임으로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이 되었고, 진짜 이거 발음할 때마다 진짜 힘듭니다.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 혹시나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은 한번 해보시면은 아 <laughs> 이거 발음이 진짜 기가 막히네 라는 거 느끼실 듯 하네요. 어쨌든 요 친구 상장 폐지가 의결이 되었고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자녀 소유 법인으로 부당 이득을 취했다고 합니다. 자, 요 친구 꽤나 유명한 기업이었습니다. 최근 이십오 년 동안 올인, 불새, 주몽, 나의 아저씨, 펜트하우스 등등 이러한 드라마를 제작한 기업인데 이렇게 상장 폐지가 되었다고 하고, 다만 아직까지 뭐 백 퍼센트 확정은 아니라고 합니다. 초록뱀 미디어는 빠른 시일 내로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겠다 요렇게 밝히기는 했지만, 하지만 그게 쉽게 되는 건 아니겠죠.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혹시나 주주분들 계시다면은 큰 피해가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일본 증시 삼십삼 년 만에 최고점 갱신. 최근 들어 일본 증시는 뭐 쭉쭉쭉 올라갑니다. 니케이 지수는 이십 일 장중 삼만 삼천팔백오십삼까지 올라가며 삼십삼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 제가 태어난 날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우리 코스피는 어떻죠? 맞습니다. 고점은 무슨 지금 이제 뭐 저점 걱정하게 생긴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일본으로 넘어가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달 십칠 일 기준 국내 투자자의 일본 주식 보관액은 삼십사 점 육억 달러로 작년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일본 증시가 이렇게 좋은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엔저 현상이 클 수밖에 없겠죠. 엔저로 기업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올 상반기에만 상장 기업들의 순이익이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엔저 현상은 앞으로 뭐 더 심각해지지는 않고 아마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이어지지 않겠나. 지금 엔화가 팔백육십 원, 팔백칠십 원 이렇게 돼 있죠. 아마 이게 계속 이어지지 않겠니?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이차전지 내년 또 힘들 것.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급등에 급등을 해도 다른 이차전지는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증권가에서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침체를 벗어나지 못할 것, 이러한 비관적인 view를 꺼낸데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데 주목을 해야 된다고 하며 폭스바겐, 지엠, 포드 등에서 연달아 전기차 가격 경쟁으로 인해 신차 출시를 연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말인즉슨 사람들이 전기차를 찾지 않는다는 소리고, 그러면 당연하게도 당분간은 이차전지의 수요가 줄어들면서 수익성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가격 경쟁이 나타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싼 엔씨엠 배터리보다는 엘에프피 배터리 이거를 더 선호하는 것도 한국 이차전지 업계는 지속적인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엘에프피의 침투율은 이십 년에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된데 올해 벌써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게다가 또 이 와중에 리튬 가격은 여전히 하락 추세다 보니까 양극재 판가는 또 떨어지는 모습. 지금 이차전지 업계는 완전 삼중고를 겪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다만 이게 무조건 끝은 아닐 겁니다. 이 세 가지가 회복하는 그날, 그때가 되면은 이차전지 다시 또 엄청난 부활을 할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하지만 이 세 가지가 당장 뭐 내년 상반기에 회복된다 이렇게 말하기는 당연히 어렵다는 거겠죠. 그래서 증권가가 봤을 때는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거는 당연히 정답이 아닙니다. 이 전망이 맞을 거라는 보장은 당연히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러한 전망을 보고 아, 이런 view도 있구나, 이 정도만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스스로의 판단이 매우 중요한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신라면 똠양. 농심이 글로벌 첫 협업 제품을 공개했는데요. 바로 신라면 볶음면 똠양이라고 합니다. 태국의 대표적 요리인 똠양의 맛을 신라면에 접목한 것으로 태국의 유명 셰프 바로 이분이겠죠. 이분. 요분이랑 손잡고 만들었다고 하네요. 요 제품은 태국에서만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우리나라 음식이 전 세계에 많이 퍼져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솔직히 우리나라 음식 진짜 맛있지 않겠습니까? 앞으로도 쭉쭉쭉 성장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민생규제 혁신 방안 발표. 정부가 민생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했는데 정말 팩트만 쓱 보자면은 일단 내년부터 콘택트 렌즈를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렌즈를 사려면은 렌즈 끼시는 분들은 알 거라고 생각해요. 안경점 등에 꼭 방문해서 구매를 했어야 됐는데 그런데 이제는 온라인으로 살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기뻐하실 듯 하네요. 그리고 면세점에서 대용량 향수 백 밀리리터를 구매해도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이사를 가면은 기존에 쓰던 종량제 봉투 이거를 다시 쓰기에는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그냥 몇 장 남지 않았으면은 그냥 아유 쓰면 되겠지 하고 쓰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제는 구매 영수증이 없어도 근처 판매점에 가서 환불이 가능하고 이사간 지역에서도 봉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이 나인을 소유한 외국인 또 음식점 취업이 가능해지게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뀐다고 합니다. 참고로 왼쪽에 있는 차트는 인터로조라고 이제 콘택트 렌즈 관련 주식입니다. 이 친구가 어제 잠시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었는데 이것도 뭐 주류 온라인 판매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온라인 판매가 가능하면은 판매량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을 듯한데 한번 나중에 지켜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바이낸스 오조 원 벌금. 글로벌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자금 세탁 혐의로 조 단위의 벌금을 낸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자 비트코인은 잠시 조정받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지금 보니까 뭐 사천구백만 원, 뭐 이 정도면은 조정인가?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여튼 비트코인 여전히 오천만 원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비싼 명동 월세. 자, 명동의 일 미터 제곱당 월 임대료는 평균 칠십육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비싼 가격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비싼 곳이 어디냐? 바로 뉴욕 오 번가, 이 위는 이탈리아 밀라노, 삼 위는 홍콩 침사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명동이 아홉 번째로 비싸다는 거겠죠. 나중에 진짜 우리 다 돈 많이 벌어서 명동에 건물 하나씩 샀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